그 수요가 여기에 있느냐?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모든 것을 다 갖춘 그런 도시가 된 것인데요. 판교기 때문에 가능하다. 안녕하세요. 사다리경제 유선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고민을 영상으로 상담해드리는 영상상담 시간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사연은 NYJ님의 사연입니다. 대장동 미분양 물건 계속 가져갈까요? 라고 제목을 제가 정해보았는데요. 안녕하세요. 서판교 원마을 현대 11단지 44평 보유 중입니다. 대장동 금강 미분양 물건 계약했어요. 3년 후 금강 실거주 마치고 먼저 팔고 현대를 계속 보유해야 할지 아니면 현대를 순서대로 팔지 고민 중입니다. 입지 안 좋은 곳으로 가는 듯하고 실수하는 건 아닌지 불안하네요. 혹시 동시에 둘 다 팔고 다른 건 매수할까요? 금강을 먼저 팔려면 현재 집을 전세 주어야 해서 어느 집을 전세 줄지 혹은 기존 집을 입주 시 팔거나 3년 후 팔거나 경우의 수가 많아서 고민입니다. 라고 사연을 남겨주셨습니다. 이제 이 사연에서 이제 많은 분들이 좀 뭔가 헷갈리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먼저 좀 말씀드릴 것은 아마도 이 대장동 미분양 물건이 이게 이제 분상제, 분양가 상한제가 걸린 물건입니다. 그래서 실거주를 이제 무조건 3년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3년 금강 실거주라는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 생각이 많아지는 약간 그러한 질문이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내리게 된 결론은 비교적 심플합니다. 일단 판교 지금 대장동에 받으신 물건과 원마을 현대 11단지를 일단 2년 함께 거주하시면서 보유하시다가 원마을 현대를 그때 팔자. 그리고 그 이후에 신규 주택을 다른 주택으로 빠르게 또 매수하시든가 이렇게 해서 그 어떤 추가적인 투자 물건을 하나 더 찾아서 매수하시는 전략을 저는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요. 다시 얘기하면 대장동 물건을 좀 가져가도 좋다라는 의견이 되겠습니다. 왜 제가 그런 답변을 드렸는지 한번 차분히 이야기 나눠볼게요. 지금 여기 여러분들 보이시는 요쪽, 여기가 이제 대장동이 되겠습니다. 대장동. 이제 그 판교 대장 도시개발구역으로 해서 이렇게 지어지게 되는 신규 단지들이 쭉 들어오게 된 거고요. 지금 이제 상당수의 단지들이 들어왔고 마지막 남은 이제 분양단지가 요 판교 TH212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판교는 어딘가 했더니 바로 위쪽이 서판교 그리고 이쪽이 동판교이죠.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지금 갖고 계신 물건은 그래도 동판교는 아니지만 상대적으로 시세가 더 높은 동판교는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서판교의 일자리 접근성 매우 좋은 11단지는 여기 있거든요. 여기에 지금 대형 평수 44평을 갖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거주의 만족도가 상당히 높으신 걸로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거주의 만족도가 높은 물건을 들고 있으면서 이제 이테크노밸리 그리고 여기 쪽에 3테크노밸리도 이제 개발을 진행할 예정이고요. 또 아래쪽으로는 이제 마이스 산업단지를 개발을 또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쪽에 개발 산업이 또 추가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판교는 앞으로도 굉장히 미래 가치가 높은 어떤 지역의 가치가, 도시의 가치가 더 성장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을 갖고 있고요. 거기에 이제 서판교의 물건을 갖고 계시면서 주거의 만족도도 상당히 높으셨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여기를 한번 넘보게 되신 것 같아요. 미분양이 낮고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받는 단지다 보니 좀 좋은 가격으로 내가 매수를 해서 좀 더 주거의 만족도를 높이고 싶은 그런 마음이셨을 것 같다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제 고민하셨던 포인트는 이런 게 아닌가. 상대적으로 여기는 진짜 찐 판교고 여기는 그냥 판교라는 그 지역의 가치를 좀 같이 공유할 수 있는 대장동이고 하다 보니까 혹시 내가 선택을 잘못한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드셨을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좀 체크해 볼 것은 이런 겁니다. 지금 이 대장지구 안에 30평대 아파트들은 생각 외로 시세가 그렇게 높지 않아요. 물론 지금 전반적으로 아파트 시세가 좀 조정받아 있는 환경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신축 아파트 2021년도에 이렇게 입주한 단지들인데 그거에 비하면 너무 시세가 뭐 10억 후반에서 11억대, 12억대까지도 지금 올라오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가격이 너무 착한가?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에 비해서 이쪽 일대는 서판교 쪽은 굉장히 좋은 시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운 10단지 로젤비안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쪽으로 지금 월판선 여기 여기로 들어와요. 월판선. 그러니까 교통 호재가 또 있기 때문에 더 그런 영향도 분명히 있긴 하겠지만 지금 20평대가 이제 12억을 바라보는 그런 상황, 12억대 거래가 되는 이런 상황이거든요. 판교 원마을 5단지 같은 경우에는 뭐 30평대가 뭐 지금 15억을 넘어가고요. 우리 11단지 갖고 계신 분도 갖고 계신 물건도 지금 시세가 조금 조정받기는 했지만 아마도 회복하면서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여건이 만들어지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런데 저기는 대장지구에 있는 지금 30평대들의 시세는 너무 착해 보이는 상황이다 보니 조금 고민되실 수는 있겠죠. 자, 그런데 제가 이제 어떤 얘기 드리고 싶냐면은요. 우리가 부동산의 어떤 가치를 평가할 때 그 가치가 올라갈 때 그 역할을 굉장히 크게 하는 게 뭐냐면은 이거예요. 수요. 이 수요에는 뭐 그 투자 수요도 있고 실수요도 있겠죠. 어쨌든 이 수요라는 것은 이 앞에 이런 말이 들어가야 됩니다. 내 물건을 사줄 그죠? 내 물건을 사줄 투자 수요와 실수요가 있어야만, 그게 그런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그런 사람들이 더 높은 가격에도 물건을 사주려고 할수록 내 물건의 가치가 올라가는 것인데요. 자, 대장지구에 있는 지금 우리 물건이 어떤 색깔이냐? 일단은 고급스러운 하이엔드급, 하이엔드 주거지거든요. 내장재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아주 최고급 내장재로, 그리고 그 어떤 설계도 굉장히 그 수요에 맞게 원하시는 그 분들의 요구에 맞춰서 설계를 뽑고, 그리고 뭐 가구, 가전 이런 것들도 모두 최상급으로 꾸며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만큼 물건의 가치를 끝까지 올려주겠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굉장히 전 세계가 남향으로 바라보는, 그리고 커뮤니티 시설까지 아주 잘 갖춘, 세대수는 비록 212세대지만 그 지어졌을 때의 어떤 그 집의 가치는 굉장히 좋을 거라는 거죠. 그냥 집만 상품성만 좋다면 의미가 없겠지만 여긴 어딥니까? 판교랑 바로 접하고 있는 곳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지금 이 판교 가까이 접하고 있는 곳에 이러한 어떤 아주 고급스러운 신축 주택이면서, 그리고 굉장히 자연과 어우러지는 그러한 아주 일자리 가까운 곳에 친환경적인 주거지, 테라스하우스, 그리고 굉장히 프라이빗한 아주 확실한 색깔을 갖고 있는 물건이라는 겁니다. 그 수요가 여기에 있느냐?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있다라고. 다시 한번 그 단지로 한번 가볼게요. 그 지도로 한번 가보면 지금 여기 판교 대장지구 말고 한번 이쪽 서판교를 잠깐 둘러볼까 하는데요. 이쪽이 서판교고 이쪽이 동판교인데 시세는 이쪽이 압도적으로 높아요. 왜냐하면 여기는 대규모 백화점, 교통, 뭐 교육, 인프라 모든 것들을 다 믹스해 놓은 아주 굉장히 집약된 어떤 그런 시설들을 다 갖추고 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가격이 좀 더 높습니다. 하지만 여기도 굉장히 자기 색깔을 확실히 갖고 있고 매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색깔을 갖고 있느냐? 굉장히 아주 쾌적한 녹지여건, 그리고 번잡스럽지 않은 아주 천혜의 환경들을 갖고 있으면서 일자리 접근성이 또 좋은 그러한 환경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이 판교라는 도시가 처음에 만들어질 때부터 사실 굉장히 사람들이 많은 저 좋은 입지를 어떻게 쓸 것인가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았었고, 그리고 그래서 그 토지를 이 토지를 어떤 식으로 쓸지 모르지만 이미 그 전부터 판교에 있는 땅들을 서로 투자로 들어오셨던 투자 수요도 되게 많았었고요.
그런 투자 수요들로 인해서 나중에 보상 문제도 사실 크게 불거졌었던 곳이 이곳입니다. 그만큼 그 입지가 워낙 좋았고 그 좋은 입지가 있었기 때문에 좋은 일자리가 들어왔고 그 일자리가 있었기 때문에 또 좋은 인프라가 생겼고 좋은 인프라에 좋은 일자리가 있다 보니까 교육 여건까지 올라가는 모든 것을 다 갖춘 그런 도시가 된 것인데요. 이 당시에 이러한 너무 좋은 어떤 여건을 갖고 있다 보니까 이게 너무 고밀화 시켜서 지으면 안 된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나오게 되면서 굉장히 쾌적하게 용적률을 많이 낮춰서 짓도록 한 것이 바로 서판교 쪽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쾌적한 환경을 자랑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대장지구의 어떤 모습을 살짝 엿볼 수 있는 곳이 이쪽에 서판교에 지금 테라스하우스들이 제법 있다는 말이죠. 최근에 보시면 굉장히 높은 가격에 거래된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쪽에 엘포레도 그렇고 어떤 주거 그 평형 구성이 되어 있는 거 보면 다 대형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죠. 그러니까 그만큼 고급스러운 어떤 그 테라스하우스를 좀 표방하는 그러한 단지들이었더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최근에도 이렇게 높은 가격들의 거래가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냥 일반 아파트보다 테라스하우스의 어떤 그 성과가 좀 좋은 것들을 좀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에다가 뭐를 더해요? 상품성, 그리고 조금 더 고급화, 이거를 챙겨가고 싶었던 어떤 분들에게 어필하는 것이 뭐냐면 바로 지금 분양 받으신 이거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는 겁니다. 지금 여기 대장지구에 있는 다른 단지들은 약간 왜냐하면 30평대가 이제 30평대 거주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인프라를 좀 누리려는 분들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아주 초대형 평수를 원하시는 게 아니라면. 하지만 40평대에서 그 이상, 지금 TH212 평형대 구성 보시면 40평이 가장 작은 거, 그리고 다 엄청 중대형 평수로 구성되어 있죠. 그러니까 그만큼 이 평수에 거주하실 분들의 수요가 어떤 수요일지 예측해 보실 수 있을 거고요. 지금 현재는 이 어떤 약간 지역에 대한 고민들이 있어서 적극적으로 매수에 가담하지 않지만 아마 입주하는 시점부터 이 물건에 대한 평가는 좀 많이 갈려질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지금 옆에 또 힐스테이트 판교 엘포레 같은 경우 이미 지금 47평에 18억에 거래가 됐어요. 물론 여기는 테라스하우스는 아니지만은 요 입지가 갖고 있는 색깔이 그만큼 좋다라는 거고, 특히나 전면 모두가 남향으로 이렇게 해서 고급스럽게 지어지는 판교 이 TH212 테라스하우스 요 단지는 제가 볼 때는 충분히 그 매력을 발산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특수 수요, 특정 수요.
특정 수요가 확실히 유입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쪽으로. 고급스러운, 고급화된, 그리고 상품성, 우수한 상품성, 그리고 굉장히 프라이빗한 개인적인, 친환경적인 이러한 어떤 주거지 선호하시는 분들이 판교의 일자리를 갖고 계신 분들이 분명 있다라는 겁니다. 다른 곳에서는 이러한 수요층을 찾기가 쉽지 않을 수 있겠지만 판교기 때문에 가능하다. 판교와 가까이 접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 여기서 이제 그냥 도로 타고 가시면 여기서 서판교 터널 타고 쭉 나가면 바로 이쪽 판교 라인으로 바로 들어오시게 된 진입이 되시기 때문에 교통도 아주 가깝게 이 인프라를 가깝게 누릴 수 있는 환경이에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자, 얘가 대장동에 있는 지금 테라스하우스가 생각보다는 좋은 결과치를 가져다 줄 수 있을 것이다. 물론 사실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 거에 비하면 아주 가격이 너무나 착하다라고 생각되지는 않아요. 하지만 그만큼 이 분양가 상한제 적용해서도 이 정도 가격대가 나올 만큼 이 물건이 원래는 더 많은 가치를 부여받아야 될 물건이었다라는 얘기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입주하면서 굉장히 좋은 시세 흐름을 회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아마도 지금 그 원마을 11단지 거주하셨다라는 거는 이러한 굉장히 쾌적한 환경, 동판교가 아니라 이 서판교에서 다시 대장지구를 보셨다라는 거는 그러한 친환경적인 환경, 녹지여건이 갖춰져 있는 그러한 어떤 단지에 대한 매력을 많이 느끼시는 만족도가 높으신 분이실 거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아마 여기 들어와서 3년을 사시는 동안에 그 만족도가 극대화되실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서 판교 11단지는 어떻게 할 것이냐. 사실 그 물건도 이제 이쪽 일대가 월판선 들어오잖아요. 월판선 들어오면서 교통 여건이 개선되고 또 이 아래쪽으로 해서 마이스 산단 들어오고 위쪽으로 또 그 판교 테크노밸리, 삼테크노밸리도 또 개발 사업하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계속 좋은 일자리를 가까이 더 추가하는 상황이고, 우리 지금 단지는 또 특히나 바로 일자리랑 접근성이 너무나 좋은 그런 환경에 있으신 단지이기 때문에 매력이 있습니다. 다만 지금 판교 원마을하고 11단지하고 대장지구 물건 두 개를 다 가져가신다는 것은 제가 볼 땐 좀 좋은 전략은 아닌 것 같고요. 테라스하우스로 이제 입주를 하시면서 11단지를 전세를 주세요. 그리고 2년 됐을 때 판교 원마을을 정리를 하자. 정리하면서 그때 가서 한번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동판교를 매수를 하든 아니면 서울에 조금 더 색깔이 다른, 좀 저는 색깔 다른 지역으로 한번 전략을 잡아보시는 것도 괜찮다. 어떤 이 지금 판교 자체가 너무나 좋고 뛰어난 입지인 건 분명하지만 약간의 색깔을 바꿔서 서울의 좀 핵심지의 물건을 전세를 끼고 갭으로 매수하시는 전략도 나쁘진 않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때 가서 요 정리하신 자금을 가지고 다시 한 채를 더 매수하시는 전략을 저는 추천드리고 싶고, 그랬을 때 이 지금 거주하시게 되는 테라스하우스가 너무 만족도가 높다. 그러면 이 보유하신 새로 추가 매입하신 주택을 먼저 파시는 방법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두 채를 그때 가서 동시에 처분해서 또 다른 한 채를 또 갈아타는 전략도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왜냐하면 제가 왜 이렇게 얘기 드리는 거냐면 3년이 아니라 2년만 거주를 하고 테라스하우스를 처분하면서 동시에 갈 수만 있다면 뭐 그렇게도 가능하실 것 같은데, 지금 저쪽에 전세를 2년을 주면은 이제 전세 끼고는 못 파실 거고, 또 테라스하우스는 3년을 살아야 되다 보니까 엇박자로 움직이셔야 돼서 1년이라는 시간을 버리게 돼요. 그래서 그렇게 할 바에는 새로 신규로 매수한 집에 살면서 또 추가 매입을 다른 걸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두 채가 세팅됐을 때는 대장동 물건을 처분하고, 그리고 새로 매입한 주택도 동시 처분하면서 나중에 갈아타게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한 여지를 비과세 비과세 하면서 갈아타는 여지도 가능하다 보니까 그러한 전략도 한번 짜볼 수 있겠다. 그래서 일단은 2년 보유 후에 서판교를 팔아서 다른 것으로 또 갈아타게 한 후에 그때 가서 합쳐가는 전략을 한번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 그러한 전략을 제안을 드렸습니다. 고급 테라스하우스의 어떤 그 쾌적한 주거 환경을 충분히 누리시면서 다음 스텝들을 찬찬히 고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상담을 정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알차고 재밌는 내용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다리경제 유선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